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목요일 아침입니다. 자, 저는 오늘 프로토 승부식 31회차 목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KBL 한 경기, 서울삼성, 원주 DB, KOVO 남자 경기, 대한항공 우리카드, KOVO 여자 경기, 현대건설, 대전 KGC, 그리고 유로파 경기, 페네르바체 세비야, 그 다음에 유로파 컨퍼런스 한 경기, 알크마르 라치오, 총 이렇게 5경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축구는 예상대로 들어왔고요. 어저께 농구 또 배구 약간의 좀 미스가 있었습니다. 특히 배구 같은 경우는 삼성화재 감독이 부재, 그리고 용병이 제대로 뛰지 못하는 상황까지 갔다는 거는 제가 알 수가 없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 수 없었던 점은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삼성 원주DB 들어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서울삼성 원주DB, 배당은 지금 1.91, 1.63, 원주DB 정배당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가 약간은 배당 자체가 조금 오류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배당이 지금 원주DB 쪽으로 흘렀는데, 최근 원주DB 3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그만큼 좋지 않은 모습, 특히 두경민 선수가 다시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는 상태, 안 좋았던 득점력이 더 안 좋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계속해서 지금 두 경기는 60점대 밑에 점수를 기록하면서 득점력에 문제가 있다 보이시고, 삼성 같은 경우는 꾸준한 그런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는 경기를 하면서도 그래도 80점대에서 70점대 후반의 그런 점수대를 최근 몇 경기에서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큼 약간의 그런 손발이 조금은 맞아가는 느낌이 들고, 직전 경기 또 전주 KCC에게 어이없는 좀 패배를 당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잘 싸웠고, 그 전에 또 안양 KGC를 82대 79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서울 삼성도 마지막에 선수들이 조금은 끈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모스 선수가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원석, 이동엽, 또 신동엽 이런 선수들이 득점하면서 조금 그래도 경기력 자체가 괜찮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팀 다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원주DB도 6강 가기가 만만치 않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힘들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삼성 입장에서는 그나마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는 입장. 최근 몇 년 사이에 계속해서 꼴찌만 하고 있는데 서울삼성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를 조금 잡음으로써 분위기 반전을 노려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십니다. 자, 그래서 동기부여도 두 팀 다 따로 없고 또 직전 경기 서울삼성이 원주DB에게 승리한 전적도 있고 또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시면은 전부 다 박빙의 승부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만큼 서울삼성이 원주DB 만나면은 주눅 들지 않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두경민이 없는 상태, 그리고 알바노 선수가 최근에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원주DB라면은 서울삼성에게 충분한 승리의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58.5입니다. 충분히 언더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남자 농구 계속해서 지금 160대 밑에 점수를 기록하고 있고, 자, 이번 경기도 158.5, 두경민 없고 서울삼성 득점력 그렇게 높지 않다 보면은 언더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서울삼성 원주DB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한항공 우리카드 KOVO 경기, 배당은 지금 2.05, 1.54, 지금 우리카드 정배당. 자, 이 부분은 동기부여의 문제겠죠. 대한항공 1위를 차지하고 이번 경기에 그렇게 주전 선수들을 내세울 이유는 없습니다. 부상도 있고 그동안 대한항공이 주전 선수들의 과부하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세컨 유닛 선수들이 나올 가능성이 좀 많이 있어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 선수들이 워낙 뒤처지지는 않는다고 보여지지만 그래도 1군과의 차이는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좀 더 나은 경기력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십니다. 자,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준 플레이오프를 하고 안 하고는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천지차입니다. 준 플레이오프를 하게 된다면 체력적인 부담도 물론 있고, 그리고 플레이오프를 바로 하는 것과 또 상대팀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또 대비도 다르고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준 플레이오프를 하지 않는 것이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를 해놓고 기다려야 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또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아가메지 선수의 그런 부상 여부, 그리고 또 컨디션 체크 여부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반드시 잡고 플레이오프를 대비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이 경기를 우리카드가 풀 전력으로 나온다면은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한 팀이 그래도 3대 0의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네, 현대건설 대 대전 KGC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위의 경기와 마찬가지로 동기부여 차이인데 현대건설은 뭐 동기부여 자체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대전 KGC 같은 경우는 이번 경기를 이겨놔야 그리고 준플레이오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는 뭐 대전 KGC가 월등히 앞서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몬타뇨 선수가 뭐 슬슬 좀 적용을 하고 있는 부분은 뭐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뭐 이번 경기에서 뭐 양효준이라든지 또 황민경 이런 선수들이 조금은 좀 쉬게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갖게 할 수도 있어 보이고요. 대전 KGC 입장에서는 뭐 엘리자베트와 이소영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뭐 제대로 해줘야 경기를 끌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대전 KGC가 원정이지만 그래도 준 플레이오프 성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대전 KGC의 승리, 그래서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80.5입니다. 그래서 3대1 스코어가 나온다면은 오버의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뭐 현대건설이 무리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홈패 언더 그리고 배당을 노린다면은 홈패 한번 같이 노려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11번 페네르바 대 세비야 경기, 유로파 경기죠. 1차전 세비야가 2대0으로 페네르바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그래서 2차전 페네르바 입장에서는 두 골차 승리를 거둬야 무승부, 두 골차 이상이라면은 다이렉트로 8강에 올라갈 수 있는데 뭐 가능성이 전혀 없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세비야의 최근 경기력이, 특히 원정 경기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원정에서 세비야가 지금 뭐 5경기에서 승리가 없고 또 득점 자체를 1득점 이상씩 하는 경기가 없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제가 볼 때는 뭐 세비야 입장에서도 뭐 무승부만 해도 충분히 괜찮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페네르바가 또 나름 또 홈에서 경기력 또 득점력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페네르바 입장에서는 공격적인 흐름을 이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세비야 입장에서도 뭐 한 골로 막든 뭐 0대0으로 무승부를 하든 일단은 수비적인 흐름을 이어나갈 걸로 보여집니다. 세비야가 어느 정도 막아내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라질 걸로 보여지고요. 자, 페네르바 같은 경우 유로파에서 뭐 상당히 강점이 있습니다. 지금 유로파에서 지금 7경기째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4연승 했던 그런 구간도 있습니다. 그만큼 페네르바가 홈 경기 유로파 강점이 있다, 그렇게 보여주시고요. 네, 홈승 한번 강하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2.08 배당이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홈승 가실 분들은 미리 가시는 걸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어차피 떨어질 배당이니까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리고 언더바는 언더 1대0, 2대0, 1대1, 0대0 이 정도선에서 마무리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언더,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에 알크마르 대 라치오 경기죠. 알크마르 원정에서 1차전 2대1로 승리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홈에서 하는 경기에서는 지키는 경기를 해야 되는 그래도 부담감은 좀 있고요. 라치오 입장에서는 반드시 득점을 해야지만 연장을 가든 아니면은 바로 승리를 결정짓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라치오 입장에서는 득점이 무조건 필요하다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최근 라치오 원정에서 보시면은 뭐 5경기에서 2승 3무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득점 자체가 그렇게 많은 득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1득점, 2득점, 또 무득점 이런 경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만큼 원정에서 좀 어려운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데 또 나름 또 큰 경기 또 상대팀 또 좀 어려운 팀들과의 경기에서는 또 그래서 승리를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S 로마에게 또 1대0 승리, 또 아탈란타에게 승리, 또 사수올로 또 승리, 또 나폴리에게 또 1대0 승리, 이렇게 큰 팀들하고 또 상대방의 B클럽 이런 팀들하고는 또 어느 정도는 승리를 챙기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라치오가 그래도 원정에서 1대0 정도의 승리를 할 수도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1대0의 승리라면은 연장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라치오 입장에서는 1대0 승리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 알크마르 라치오 경기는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바는 언더, 두 팀, 한 팀은 골을 내야 되고 한 팀은 막아야 되는 입장이라면은 후반전까지 또 0대0의 스코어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1대0 한 골 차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5경기 말씀드렸고요. 구매 내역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매 내역 서울 삼성 원주DB 홈 승보다는 언더 쪽에 조금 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그 다음에 안양대 창원, 이 경기는 창원이 헨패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안양 KGC 스펠맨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고전이 예상되기 경우가 있고, 창원 LG 원정 경기를 한번 다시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패, 대한항공 우리카드 패, 그 다음에 대전 현대건설 햄패, 이렇게 총 4경기 한번 픽을 해봤습니다. 4경기 실점 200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자, 오늘도 5경기 예상을 해드렸고 구매 내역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참조 잘 하셔가지고요. 좋은 결과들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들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